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테슬라 토미카 그리고 이스즈 엘프 새로운 토미카 제품까지 이렇게 다양한 신제품들이 나오게 돼서 여러분들께 스탠다드 토미카 신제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테슬라 모델 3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부분이죠. 이스즈 엘프 신버전, 그리고 여기에 짜잔! 네, GR supra 아시아 버전, 그리고 GR supra 컬러 한정판, 그리고 일반판 스탠다드 토미카까지 같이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GR supra 아시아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흰 색깔로 나와가지고 여러가지 제품으로 커스텀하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스탠다드 토미카 중에서 GR supra 흰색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 토미카 2019년도 금형으로 만들어진 토요타 GR 수프라의 모습입니다. 앞쪽 부분에 헤드램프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휀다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도요타 로고도 선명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다음 뒤에 부분에 백라이트 표현도 컬러 도색으로 예쁘게 표현해준 부분이죠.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꽤나 준수하게 표현해 놓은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스펜션 기능도 들어가 있는 전형적인 스탠다드 토미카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흰색이다 보니까 여러가지 커스터마이징 하기에 너무나도 최적화된 그런 스탠다드 토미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 toyota gr supra 프리미엄 토미카 제품이고요. 해당 제품은 일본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국에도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가지고 오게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보시게 되면은 GR 수프라의 모습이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퀴 휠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양쪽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보시게 되면은 예쁘게 헤드램프 표현해 주었고요. 뒤쪽 부분도 클리어 파츠로 예쁘게 백라이트 표현, 그리고 라이트 밑에 있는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스탠다드 토미카하고 좀 다르게 휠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들도 좀 다른 부분이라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는 스탠다드 토미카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제품에서 컬러 한정판으로 나오게 된 toyota gr supra의 모습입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역시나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진 헤드램프, 그리고 뒤쪽 부분에도 클리어 파츠로 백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양쪽에 문도 열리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퀴 휠 표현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죠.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 꽤나 준수하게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고, 문도 열리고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준 부분들도 굉장히 잘 만들어낸 그런 다이캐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있었던 회색 제품하고 크기나 이런 것들 스펙 같은 건 똑같은데 확실히 컬러라든지 그런 것들이 달라가지고 흰 색깔 컬러다 보니까 경찰차라든지 일본 경찰차 만들면 딱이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스탠다드 토미카하고 비교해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휠이랑 이런 여러가지 부분에 있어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 같은 금형 안에서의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요런 배기구 표현이라든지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진 이런 램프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바퀴 휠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스탠다드 토미카보다는 월등하게 프리미엄 토미카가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내구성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미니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으로 만나보게 될 토미카는 이스즈 엘프 신형 금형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형태의 이스즈 엘프 트럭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토미카 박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토미카 박스 안에서도 토미카 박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요소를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토미카 트럭하고 같이 두게 돼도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이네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이스즈 엘프 새로운 금형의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보시게 되면 옆에 부분에 토미카 박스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요소를 갖고 있는 부분이고요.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 2024년도에 새롭게 만들어진 이스즈 엘프 금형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요 금형을 통해 가지고 택배차라든지 뭐 경찰차라든지 도로공사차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이스즈 엘프의 새로운 트럭 제품들을 아마 대신해서 요 금형이 많이 활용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도 마지막으로 이제 그 미술품 나르는 트럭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삿짐 트럭 그걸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더 이상 기존에 있었던 이스즈 엘프 금형은 다 안 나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새롭게 바뀌어 있는 이스즈 엘프 금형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부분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부분에 이렇게 뒤에 패널도 이렇게 개폐가 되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오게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역시나 이 제품도 이렇게 스티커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뜯어내고 다른 여러가지 형태의 제품으로 또 이제 커스터마이징 하기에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이스즈 엘프 트럭 금형 많이 활용해가지고 여러가지 제품들 제가 많이 커스터마이징 했는데 이번에도 많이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테슬라 모델 3로 나오게 된 토미카의 모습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컬러 한정판인 빨간색과 그리고 일반판인 흰색, 네, 흰색이 일반판이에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모델 3 과연 토미카가 만들어낸 첫 테슬라 모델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일단 컬러 한정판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빨간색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와, 테슬라 모델 3의 모습을 잘 드러내서 예쁘게 잘 만들어낸 부분입니다. 클리어 파츠가 아니라 네, 이런 식으로 도색으로 테슬라 로고라든지 그런 것들도 예쁘게 되어 있는 편이고, 예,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 네, 꽤나 준수하게 표현해 놓은 모습이죠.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테슬라 모델 3 made in 베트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98번으로 출시하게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년은 이게 보시게 되면 여기 밑에 몇 년도 금형이라고 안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것들 좀 안 나와 있는데, 제조년도를 보시게 되면은 2025년도 네, 1월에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그때쯤 2024년도쯤에 금형 개발을 착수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스펜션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러가지 이제 고속도로라든지 그런 여러가지 토미카 타운에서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한 그런 승용차 형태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출시된 일반판, 네, 역시나 흰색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이기 때문에 뉴욕 경찰차라든지 한국 경찰차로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여러가지 형태로 굉장히 또 재미있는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또 다양한 토미카 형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모델 3를 시작으로 해서 모델 Y 그리고 X까지도 네, 나중에 오픈되는 그 프리미엄 토미카로 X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토미카하고의 이 테슬라 차량의 이 콜라보를 통해 가지고 어떤 다이캐스트 제품들이 또 탄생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새로운 테슬라 형태의 테슬라 모델 3 스탠다드 토미카, 그리고 이스즈 엘프 신형 금형으로 만들어진 이스즈 엘프 토미카, 그 다음에 GR supra standard 버전, 그리고 프리미엄 토미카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 컬러 한정판하고 일반판까지 다양한 새로운 토미카들 이렇게 한꺼번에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